아, 저는 충청북도 농업경영인 정책부회장을 맡고 있는 홍성규입니다. 아, 기존에는 일반 맞춤형 비료를 썼는데, 아, 어떠한 그 홍보 매체를 보고서 아, 누보에서 나오는 올코팅으로 썼습니다. 이 한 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문제가 생기는 게 측조시비로 했을 때 그 분진 때문에 어, 관이 좀 맥혀 갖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, 예, 올코팅을 오래 써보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 안 해서 너무 좋습니다. 자, 작년에 썼을 때는 이 지금 요 시점에서 이제 분얼 문제라든가 아니면 저기 이삭이 막 펼 때 비료 성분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, 올코팅 같은 경우는 이 생장이 조금 늦는 것 같아도 아, 나중에 보니까 아, 많은 걸 확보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, 마지기당 두 포를 작년에 썼었고, 올해는 올코팅은 마지기당 한 포를 썼습니다. 음, 발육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. 아, 그러면 아, 키로 봤을 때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분얼기에 분얼을 못하니까 원 대공만 올라오고 상당히 그러니까 비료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남고 있습니다. 음, 올코팅 쓰고 쓰는 이유는 노동력 절감 차원이 있는데, 아, 상당히 좋고, 아, 가장 좋은 게는 전 모내기 해놓고, 어, 이삭거름이니 가지거름을 줘야 되는데 그걸 안 주다 보니까 두 달 동안 논을 안 가봤습니다. 올해 올코팅을 써봤는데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일단 비료 막힘이 없고, 두 번째 이제 비료 성분이 오래까지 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